안녕하세요. 웨더뉴스 영지입니다. 목요일인 오늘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뜨거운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. 강한 햇살 아래 낮 동안 자외선 지수도 높겠고요. 또 불쾌지수와 더위 체감 지수까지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 외출하실 때는 이 점을 각별히 유의하셔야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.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. 당분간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3도 이상 오르겠고요. 일부 지역에서는 35도 이상 크게 치솟겠습니다. 고온으로 인해 각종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대비를 잘 해주셔야겠고요. 밤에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지속되는 만큼 건강관리에 반드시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한편 뜨거운 볕이 내리쬐면서 낮 동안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겠고요. 미세먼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일부 남부지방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 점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는 이어지겠지만 폭염은 나날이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주말에는 서울 낮 기온이 35도까지 치솟으며 폭염이 절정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일사가 강한 만큼 노약자나 어린이들은 낮 12시부터 오후 5시 사이에는 가급적 실내 활동을 계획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.